막꼭지각의 쌍의 개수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, 서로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엇갈려 있을 때 서로 이렇게 쳐다보는 각을 우리 뭐라 그런다? 막꼭지각이다 라고 이야기한다 그랬어요. 그죠?
네.
막꼭지각의 개수는 하고 물어봤죠. 자, 하나의 점을 기준으로 따질 건데, 자, 첫 번째 A를 기준으로 따져보겠습니다. A, O, C하고 막꼭지각이 뭡니까? 얘죠. 그죠? 각 A, O, C하고 누가 같아? 각 A의 반대편이 이게 B지. B, O, D가 막꼭지각이죠. 하나. 그죠? 근데 하나씩 올라가면서 만들면 되지. 두 번째 각 C, O, E하고 누가 똑같아? C, O, E 이각하고 반대 얘죠. D, O, F죠. 각 D, O, F. 됐어? 둘. 됐니? 그 다음에 세 번째 각 누구? E, O, B하고 E, O, B하고 E의 반대 F, O, A가 되는 거죠. 각 누구? F, O, A가 되겠죠. 이거는 한 개 가지고 얘기한 거죠. 됐습니까? 이제 더 이상은 없죠. 한 개짜리는. 한 개짜리는 한 쌍, 두 쌍, 세 쌍이 나오죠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개씩 끼고 돌아봅시다. 선을 몇 개씩 끼고 돌자고? 두 개씩. 요렇게 되는 막꼭지각이 누구지? 자, 각 A, O, E하고, 그죠? 됐어요? A의 반대인 게 B죠? B, O, F가 서로 막꼭지각이 되죠. 각 누구? B, O, F.
네.
그 다음에 또 타고 돌면 되죠. 각 C, O, B하고 이만큼하고 각 C, O, B하고 C의 반대 여기 있죠. 됐습니까? 누구? 요놈의 반대가 누구냐 이런 얘기잖아. 그지? 누구지? 요만큼이 되는 거지. 됐어? 각 DOA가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한 칸 더 올라가서 요만큼 올라올 수 있죠. 됐습니까? 누구라고요? 각 EOD하고. 됐어? 자, 요만큼 반대가 누구냐면 요쪽에 있는 거죠, 여기. 그래서 각 누구? FOC가 있겠죠. 세 개짜리. 두 개짜리 타고 돈 거, 그지? 그래서 얘도 몇 쌍 나와? 세 쌍 나오죠.
됐습니까? 그 다음에 이제 더 타고 도면 B인데 B는 했죠. BOF는. 자, 다 했죠, 이제. 세 개는 서로 마주보는데 두 직선이 엇갈려야지 막꼭지각인데, 그 다음에 이제 세 칸짜리를 하려고 그러니까 서로 평각이 돼버리니까 그 막꼭지각을 한다 안 한다? 얘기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토탈 몇 개 있습니까? 6개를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된다는 거죠.
Đúng rồi.
됐어요? 자, 그러면 확인 일곱 번째 봅시다. 확인 일곱 번째 보니까 자, 네 개의 직선이 있습니다. 한 점 O에서 만나는 막꼭지각은 모두 몇 쌍이냐라고 돼 있으니까 자, A를 출발점으로 해서 돌면서 한 쌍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알겠죠? 두 직선이 엇갈리는 거 찾으면 요렇게 한 쌍 있죠. 하나. 그 다음에 요렇게 한 쌍 있죠. 둘. 요렇게 한 쌍 있죠. 셋. 요렇게 한 쌍 있죠. 넷. 이렇게 되죠. 우선 네 쌍이 나오고, 그죠? 두 직선이 요렇게 엇갈리는 거, 그지? 됐어? 그 다음에 직선을 두 개 끼고 도는 거 만들 수 있죠. 그 다음에 자, A를 중심으로 직선 두 개 끼고 도는 거 하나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올라가면서 둘 이렇게 되죠. 됐습니까? 올라가면서 셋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됐어요. 어? 그 다음 올라가면서 이렇게 넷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그 다음에는 되풀이 되죠. 됐습니까? 또 몇 쌍이 나온다고? 네 쌍이 나오죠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직선 이제 몇 개짜리 갖고 돌아보자고. 이제 세 개 끼고 가봅시다. 하나, 둘, 셋. 그죠? 이쪽도 그러면 뭐가 되지? A야 반대 이쪽이니까 하나, 둘, 셋. 한 쌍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되죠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두면 되죠. 둘.
너무 귀여워.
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돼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되죠. 됐습니까?
에.
그 다음에 또 만들 수 있어요? 여기 오면 되죠. 하나, 둘, 셋 이렇게 나오죠. 하나, 둘, 셋 이렇게 나오죠. 됐어? 그래서 몇 개 나온다고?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또 나오네. 또 몇 쌍 나와? 네 쌍이 또 나오자. 이해됐습니까? 네, 또 있어요? 이제 더 이상 없죠. 되풀이 되니까. 토탈 몇 쌍 나온다? 12쌍이 나오더라. 이렇게 되는 거죠.
다 줘야 하는 거구나.
됐니? 자, 그 다음에 8번.
점 A와 BC 사이의 거리를, 야, 점 A 여기 있지, BC 여기 있지. 됐어? 그 거리는 요 점에서 이렇게 수선으로 내릴 때 요게 거리가 되는 거지. 근데 요 길이랑 똑같은 게 얘죠. 그래서 점 A에서 직선 BC 사이 거리는 얼마? 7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점 B와, 점 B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있죠. 점 B. B와 직선 CD 요렇게 돼 있죠. 사이의 거리는 점 B에서 직선 CD에 수선을 내렸을 때 요만큼의 길이가 거리가 되는 거죠. 두 번째 그 거리는 얼마? 13이 되니까, 야, 두 개 더하면 얼마니? 라고 물어서 답은 얼마? 2, 10이 되는 거죠. 이해됐어요? 그 다음에 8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AB하고 직선 CD가 서로 뭐다? 수직으로 만날 때 BH하고 AH하고 BH가 같대. 자, 그러면 옳지 않은 것은 했어. 1번. 직선 AB하고 직선 CD는 서로 수직이다. 맞죠? 선분 CH하고 DH는 모르죠? 그 다음에 점 H는 AB의 중점이다. 선분 AB의 중점이다. 맞죠? 점 C와 A 직선 AB 사이의 거리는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이렇게 수선으로 내린 선분 CH다. 맞죠? 점 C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, 요 점을 수선의 발이라 그러는데 H다. 맞죠? 그럼 답은 몇 번에 있습니까? 2번에 있더라. 이렇게 되는 거죠.
맞았다.
넘어가서, 자, 이런 문제가 시험 문제 나온다. 몇 문제 있습니까? 밑으로 5문제.
다섯 문제.
자, 지금부터 5분 드리겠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시작. 자, 알았어. 자, 보자. 자, 각의 크기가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타내세요.
니은, 기역, 디귿, 리을.
라고 돼 있죠.
니은,
1번이 얘가 가장 작죠.
기역,
2번이 직각, 세 번째가 둔각, 네 번째가 평각.
디귿, 리을.
순서가 이렇게 되죠.
맞았어요.
네. 자, 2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OB는 요만큼의 크기는 BOC의 몇 배? 2배. 요거의 2배래. 나의 A라고 두면 얘는 2배니까 2A가 되는 거죠.
아, 맞다. 이렇게 하네.
그 다음에 각 DOE가 각 COD에 나 이거 B라고 두면 얘는 뭐가 나온대? 2배 2B가 되죠.
그럴 때 BOD의 크기는 BOD 이만큼의 크기 물어보는 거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 뭐라 그런다? 평각 180도. 3A 더하기 3B가 평각 몇 도? 180도다라는 얘기니까 3으로 나누면 결국 A 더하기 B는 3, 68 몇 도? 60도죠. A 더하기 B가 우리가 원하는 각 누구지? BOD잖아요. 아, BOD가 몇 도? 60도 이렇게 되는 거죠.
60도.
이해됐어요? 네. 아, 이뻐라. 그 다음에 3번. 오른쪽 그림에서 AE하고 BO가 서로 뭐대? 수직이래. 수직이란 얘기 몇 도? 90도. 그럼 나머지 반대쪽도 몇 도? 90도 이런 얘기죠. 각 AOC가, 어머, AOC가 어딨니? AOC 이만큼이 됐습니까? BOC의 이만큼의 몇 배래? 4배. 내가 얘를 A라고 두면 얘는 얼마? 4A. 그러면 얘가 얼마? 3A. 이런 얘기지. 그럼 우리가 3A가 지금 몇 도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? 90도. 그러면 A는 몇 도? 30도. 이렇게 되죠. 아, 여기가 30도, 여기가 30도. 또 각 COE는 이만큼. 자, 두 번째 누구 얘기했어? COE 이만큼은 누구? COD 어디 있어? 이만큼의 몇 배래? 3배. 내가 요만큼을 B라고 두면, 그죠? 누구? COE 이만큼은 얼마? 3B니까 여기가 얼마? 2B가 되는 거잖아. 그지? 근데 중요한 건 뭐지? 여기가 30, 여기가 몇 도라 그랬어? 90도인데 여기가 30도, 나머지 이만큼 몇 도? 60도란 얘기죠. 즉 3B가 몇 도? 60도가 되니까 B는 몇 도? 20도가 되는 거죠.
50도.
자, 그러면 BOD의 크기를 했어. 어디 있니? BOD 이만큼이잖아. 야, A가 30도고 B가 20도야. 그지? 이거 두 개 더하면 몇 도니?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아, 우리가 원하는 값은 30도 더하기 몇 도? 20도니까 토탈 몇 도? 그렇지. 50도 이렇게 하는 거죠. 잘했어, 민준이. 어머. 자, 그 다음에 아, 나 저놈의 쉐이 저거. 민준아, 얘하고 얘를 뭐라고 얘기한다? 맞꼭지각. 맞꼭지각은 크기가 서로 같다. 3x-12 누구하고 같다? 20. 도자 빼고 갑니다. 됐죠? 3x는 얼마? 30. 따라서 x는 얼마? 10.
됐죠? 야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리 뭐라 그런다 했지? 평각 180도. 근데 얘가 20도니까 나머지 이만큼 몇 도? 160도. 도자 다 뺍시다. 2y 플러스 30은 됐어요? 160 이런 얘기죠. 요렇게 넘어와서 빼면 2y는 얼마? 130. 따라서 y는 2로 나누면 2, 6, 12, 2, 5, 10. 얼마? 65라고 하는 거죠. 됐어? 아, 이쁘네. 조용히 잘 듣네, 수업.
말했는데.
자, 아이, 지랄 말어. 자, 여기가 몇 도? 90도. 따라서 여기도 몇 도? 90도. 이렇게 되죠. 헐, 두 개를 다 더하면 몇 도라고요? 90도. 2x-10과 도자 다 빼고 갑니다. x 플러스 40을 더하면 얼마? 90이다. 이런 얘기죠. 2x하고 x 더하면 몇 x지? 3x. 40에서 10 빼면 30은 90 이렇게 되니까 3x는 넘어가서 30 빼면 얼마 남아?
10,
60. 그러므로 x는 얼마? 20 이렇게 되는 거죠. 이해됐나요? 야, x가 20도니까 20도 더하기 40도 여기 몇 도?
60도,
60도. 그럼 반대편은 몇 도?
60도,
아이, 환장하는 거죠.
120도,
이만큼이 몇 도? 180도인데 반대편 요만큼 몇 도?
60도,
60도 빼면 되니까 몇 도?
120도,
그렇지, 120도 이렇게 되는 거죠. y는 얼마? 도자 빼고 얼마?
120도, 120.
120도가 써 있으니까. 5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 ABCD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. 자, 누구? 직선 AD와 직교하는 직선은, 야, 얘하고 수직인 게 누구니? AB. 맞죠? 2번. AB하고 누구? AB 얘죠. 직선 AB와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은 누구 있어? 직선 AD, 직선 BC. 맞죠? 3번. 점 C와 C 어디 있어? 여기 있죠? 점 C와 직선 AB 얘죠. 그 거리는 C에서 AB의 수직으로 내려야 된다 그랬어. 그지? 즉 요만큼이 거리가 되니까 거리 얼마? 7. 맞죠? 자, 그 다음에
맞아?
점 D와 맞는다고 너 조금 더 기다려. 점 D와 직선 BC 이놈이죠.
좀 맞는데요?
사이의 거리는 점 D에서 직선 BC의 수선을 내리면 되죠. 여기 거리죠.
맞아요.
근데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서로 어떻습니까? 같죠? 얼마입니까?
5.
4 이렇게 돼 있죠.
아, 틀렸어요.
네, 틀렸죠? 너 틀렸어. 그래서 저희 나쁜 놈의 시기. 자, 점 C에서 C 어디 있죠?
맞았어요.
여기 있죠.
됐습니까? 직선 AB에 내린, 수선으로 내린 그 만나는 점이 수선의 발이라 그러죠. 누구? B. 맞아요. 답은 몇 번? 4번이다 라고 하는 거죠. 이해됐어요? 자, 지금부터 스텝 1을 다 푸세요. 시작!